면역이 조금 이렇게 질환이 있어서 어, 이게 환절기 때 이 비염이랑 이제 기침, 제가 기침을 달고 살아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이제 젊을 때는 이게 조금 그냥 증상만 있었는데 내 나름대로 나이가 먹으니까 너무 심해. <laughs> 그래서 어, 막 피부도 이제 노화의 진행이 <laughs> 벌써 되고, 뭐 노안이 벌써 왔어요. 노안이 오고. 그래서 제가 이제 건강 생각해서 겸사겸사 이렇게 살을 빼고 있는, 있습니다. 어, 보현도령이 이제 제가 며칠, 며칠은 아니고 꽤 전에 이제, 이제 점사비 인상을 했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어, 그렇게 받느냐라는 거를 봤을 때 실제로는 그렇게 받지는 않아요. 자, 일 인당 오십만 원, 가족은 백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 볼 사람이 있을까? 없잖아요. 그 실제로 그렇게 받지 않아요. 근데 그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면, 어, 저희 제갓집들, 저희 신도님들은 어, 그 가격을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 기존에 받았던 대로 그냥 십만 원씩 받고, 전화 상담도 같아요. 그러면 제가 가족 백만 원에 대한 보는 근거가 뭐냐? 신수 보시는 분. 신수 보는 게 뭐예요? 그냥 심심해서 점을 보신다는 거. 그러니까 저는 어떤 특정한 주제가 있으면, 있으면 그냥 그거를 똑같이 그냥 십만 원 혹은 이십만 원 받고 봐드려요. 근데 그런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냥 시, 다 그냥 신수 보려고, 올해 그냥 보려고. 그러니까 어, 저는 그 전화 목소리만 딱 들으면 알거든요. 이 사람이 이, 이 어떤 일이 생길 건지, 아니면 일이 터질 건지 안 터질 건지, 아니면 정말 심심해서 전화를 한 건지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심심해서 이렇게 점 보시는 분들이 왜 시간을 내서 왜 뭐 저한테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코로나 전국 때 아예 손님을 끊었다니까, 안 받다니까. 코로나가 그런 게 아니라, 뭐 코로나가 뭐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번 기회에 아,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 전국 때도 이제 딱 그 손님들한테 굉장히 조금 냉랭하게 많이 돼 있죠. 그러니까 제갓집들은 말고 일반 손님들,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저는 제, 제 영상에, 제 영상에 내 신도님들을 절대 까는 영상을 단 한 번도 올리지 않았어요. 제가 막 욕하고 하는 분들은 뭐예요? 신도가 아닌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멤버십으로 가고 싶은 거고, 그 멤버십 분들한테 잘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보현도령 신도라는 게 꼭 보현도령은 나에게 굿을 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칠석기도 하신 분들, 삼재 푸신 분들, 그건 제가 조금씩 받고 하잖아요. 아니면 이제 뭐 동짓달 기도하잖아요. 그런 분들부터 신도예요. 그런 분들이 방문하겠다라고 하면 백만 원, 우리 가족 볼 건데 백만 원이냐? 그러면 아니라니까. 굿한 분들도 마찬가지야. 전이야. 그런데 나랑 어떤 이런 인연의 교류도 없어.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전화를 한번 했으면 몇 년 전에 했으면 제가 한 거 가지고 그거 갖고 물고 늘어져. 제가 몇 년 전에 전화를 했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럼 제가 뭐라 그럴까요? 그런데요 라고 얘기해요. 그럼 그 사람은 또 얘기해. 아, 몇 년 전에 제가 전화를 했다니까요. 아니, 그게 나랑 뭔 상관인데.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나랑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통화를 하고 방문을 한 게 나랑 무슨 인연인데. 근데 그거를 자기네들이 인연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인연이 없어요. 저와의 인연은 나한테 자그마한 치성을 해도 인연이고, 삼재를, 삼재 푸는 건 제가 어떤 분들은 삼십만 원, 어떤 분들은 오십만 원, 어떤 분들은 칠십만 원 받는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은 와도 돼요. 꼭 굿, 굿한 분들만 오는 것도 아, 아니란 말이에요. 저랑 그, 그 양반들이 미쳤다고 나한테 그 돈을 낼까요? 얼굴도 어떤, 나한테 그런 돈을 낸 분 중에 열, 열의 아홉 분은 대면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면 점사를 안 해도, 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엮어주는구나. 그, 혹은 그 사람들을 살려주는 거라, 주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어. 지금 코로나 때 저를 본 사람이 열 명밖에 안 된다는 거야. 열 명에서 스무 명밖에 안 된다니까, 코로나 때부터. 그 사람들은 뭐야? 그냥 믿는 마음으로 한 거야. 그래서 일 년 있다가 육 개월 있다가 전화가 와. 선생님, 그거 빌어주셔서 직장에 합, 뭐 문서 잡았습니다. 매매됐습니다. 다 연락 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잣대로 나를 평가하고 나를 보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럼 너는 비싼 손님만 상대하냐? 아까도 얘기했죠. 아니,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삼재 푸시는 분들도 나는 다 그 사람들은 나와 인연이 있는 거다라니까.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내신 분들뿐만 아니라. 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내년에는 진짜 세금을 빡세게 내야겠는데. 그래서 어, 내야죠 뭐. 어떡하겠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 인연이라는 거는 또 저, 나에 대한 사람이란 거는 여러분들이 딱 보는 거로 딱 그냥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아, 쟤는 어떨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은 관념 속에서 뭐 얼굴 봐야지만 더 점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저는 안 봐줘요. 딴 데 가서 뭐라 그래. 음. 까탈스럽죠. 까탈스러워요. 왜 까탈스럽냐? 내 신령님이 까탈스러워요. 그래서 정말 이 신을 모신 이 사제를 우습게 하는 사람들, 존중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무당집 여기저기 다니던 사람들, 나는 미안한데 목소리만 딱 들으면 알아요. 어, 그래서 안 봐드려요. 어, 그러니까 음, 자, 안 봐주는 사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신수 보는 사람은 그냥 전화 상담하셔라. 별로 여러분들이 뭐 얼굴 보면 잘 나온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점이 잘 나오는 기준은 여러분들이 이 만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점이 잘 다르게 나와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나한테 굿하고 기도하신 분의 열의 아홉은 얼굴 안 봤, 대면을 안 했다니까. 그냥 했다니까. 그거는 대면하고 싶으면 뭐야? 급한 사람들, 아픈 분들, 급해요. 그런 사람들은 제가 어디로 오세요? 강원도에 있으면 강원도 오세요. 내가 서울에 마침 있으면 서울로 오세요. 내가 충청도에 마침 있으면 충청도 뭐 오세요. 저는 거의 뭐 며칠씩 이렇게 옮기, 그렇게 지방에 막 한, 한 번 내려가면은 오랫동안 있기 때문에, 아니면 못 내려온다 그러면 내가 서울에 갈 테니까 갈, 그때 오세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인연을 맺어가는 거지. 자, 그래서 음, 그런 분들은 보현도령이랑 얼굴을 대면할 수 있다. 딱 들었는데 뭐 급한 것도 아닌데 자기 혼자 그, 보현도령이 얘기하는 급한 문제는 누가 아파. 몸적인 거. 신병도 몸적인 거잖아. 그지? 그런 거. 자기가 아파. 자식이 아파. 부모가 아파. 그런 거는 제가 만나드려요. 어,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적절한 뭐 처방, 굿을 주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한테는 우리 신당에 올려져 있는 신령님 쌀을 이렇게 해줘요. 이거를 죽 끓여서 먹여라. 에?
그렇게 해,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그 외에는 급한 상담이 아닌 사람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보현도령이 얘기한 대로 그 가격을 내시고 보시면 돼요. 음. 자, 예전에 성철 스님은 삼천 배를 해야지 만나줬어. 그리고 춘성 스님도 마찬가지예요. 춘성 스님 여러분 아세요? 어, 되게 유명한, 돌아가셨는데 팔십 년대에 되게 유명한 스님이에요. 입이 걸어. 십팔조파라고 니엠이 뭐, 니엠이 어디 군형이 뭐 그런데 니엠이 어? 니엠이 어디가 어? 고추가 어떠저쩌 이런 아주 입이 건 스님이야. 그 스님도 사람들 쉽게 만나주지 않았어요. 그 뭐 스님들은 그래도 되고 무당은 그러면 안 된가? 왜냐면 대부분 무례하게 구시는 분들은 이 만신에 대한 존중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딱 목소리 들어보고 이 만신에 대한 존중이 있으면 저는 뭐 오라고 해요. 어, 근데 그냥 일반 신수 보려고요. 그리고 뭐 점집 여기저기 다닌 사람들 딱 알아요. 그 사람들은 보현도령 보고 싶으면 일 인 오십만 원, 가족 백만 원 보시면 돼요. 신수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그럼 전화로 보시면 돼요. 내가 왜 그냥 쓸데없는 그 신수를 봐주려고 기도를 하고 아침부터 기도를 하고 누구누구 온답니다. 기도를 하고 연지곤지 바르고 내가 왜 그러고 살아야 되냐 이거지. 쓸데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나 나를 믿고 보현도령을 믿고 내 신령님을 의지하고 그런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오세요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보현도령이랑 인연을 맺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칠석 백일기도 와중에 있고, 이분들은 이제 동지 지나서 내년 정월달까지 계속 초 켜준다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또 신규로 동지 기도 또 받습니다. 동지 기도 받, 동지풀이 동지 기도 받, 받으니까요. 또 개인적으로 이제 보현도령에게 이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제가 얘기할 거고, 동지만 푸실 분들은 저거예요. 동지만 풀겠다 라고 하신 분들은 가격이 좀 저렴하고, 동지 기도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칠석 기도랑 가격이 비슷하다. 그럼 동지 때 하는 분들은 이제 내가 어디까지 해주냐면은 이제 그, 어, 내년 이제 상반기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산천 다니면서 초를 올려주고 빌어는 줍니다. 자, 그 지금 명절인데 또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요즘 저는 어르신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산소를 그냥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리했으면 좋겠고, 왜냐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애들이 이제는 산소 안 갈 거기 때문에 그냥 정리하셔서 불교식으로 하던지 뭐 어차피 뭐 우리 옛 그 전통 방법대로 하던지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저한테 점을 볼 때 자꾸 불교식으로 한 거로, 한 거를 가지고 어필을 하거든요. 근데 미안한 소리인데 불교식을 한 거는 저희 만신들 세계에서는, 무당들 세계에서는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예, 어, 그냥 진오기를 하셔야 돼요. 진오기를 하시거나 돈이 있으신 분들은 새남굿을 하시거나, 진오기 굿은 서울 굿에만 있는 게 아니라 경상도에도 강원도 굿에도 충청도 굿에도 전라도 굿에도 이북 굿에도 진오기 굿이라고 있어요. 약간 그 형태는 조금 다르지만 타이틀은 진오기 굿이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전라도 씻김굿 다 진오기거든요. 그리고 오국굿, 제주도 오국굿이 진오기 굿이고 서울 새남굿이 다 진오기 굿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진오기, 이제 만조상 진오기를 하셔서 친가 외가 싹 정리하셔서 따로따로 해야 돼요. 하셔서 산소를 이번에 딱 다 정리하셔서 음, 납골로 싹 만드신 다음에 이제 우리 자손들한테 이제 짐을 남겨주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는 제사가 정말 십 년 정도 있으면, 십 년 정도 있으면 이제 제사는 없어져요. 없어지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며느리를 얻을 때 제사를 며느리가 했으면 좋겠다, 그거 기대하지 마시고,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이번 기회에 싹 정리하셔서 어, 그냥 우리 후손들에게 이제 그 짐을 남겨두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 새남굿은 뭐냐면 그냥 새로, 그냥 쉽게 얘기하면 새롭게 받아서 간다라는 뜻이에요. 자, 진옥이나, 진옥이라는 이제 천도제의 개념은 뭐냐면 그냥 달래주는 거예요. 저승길을 열어주는 거야. 근데 새남굿은 새, 새로운 걸 받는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새 육신을 얻어서 가라. 그러면은 그 조상이랑 나랑 이제 인연을 싹 정리, 정말 모든 인연을 정리해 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는 새남굿을 한 사람들은 이제 제사라든지 뭐지 하지 않아도 된다. 아, 그렇게, 어, 배웠고, 그래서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형편이 좀 되시는 분들은 우리 자손들이 뭐 집에 제사, 이제 제사 지내고 이런 문화가 없어지는 거니까 이걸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어요. 시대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우리가 고려 때까지만 해도, 고려 때까지만 해도 전통 문화, 고-, 조선 전기만 해도 이렇게 제사를, 제사를 지내지 않았어요. 제를 지냈. 자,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제사상이 있잖아요. 그거는 조선시기 후기에 된 거고, 고려 때까지만 해도 양반 집안이나 약간 다 제를 제사를 올렸지만 이렇게 그런 제사가 아니었고 절기마다 그냥 소출을 조금 올려서 감사하다의 감사 기도를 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게 조선 전기 지나서 이제 유교 사회가 되어서 조금 조금씩 민간에 확대되다가 조선 후기 들어서면서 이제 이게 제사가 변질됐단 말이에요. 이게 예전에는 그냥 곡물을 바쳤지, 곡물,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이나 이런 거 올리지 않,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전 제사상, 제사를 봤을, 봤을 때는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제사 지내는 게 그렇게 수고스러운 게 아니에요. 음식이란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이게 조선 후기, 그리고 이제 일제시대 들어오면서 지금의 제사 문화는 일제시대에 만들어진 거예요. 일제시대. 그러니까 우리 전통 문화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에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예? 제사는 지금 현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의 개념은 일제시대의 개념이야. 정말 제사를 지내줄 거면 사대조까지 다 사대 봉사를 해줘야 되는 거고, 장남만 집에서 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내 엄마만 하겠다, 내 아빠만 하겠다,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하잖아. 그 제사 그 혼신이 와서 못 먹어요. 안 먹어요. 무슨 말인지 알, 알아요? 그 혼신이 와서 먹는 게 아니에요. 법도가 없기 때문에. 위에 저승의 법도가 얼마나 지엄하고 무서운데요, 여러분. 어? 우리 엄마가 한이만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엄마 애틋한 마음으로 엄마 제사상 해줘야지. 엄마 못, 못 먹어. 아쉽지만 못 먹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럴 바에 그냥 아싸리 진오기를 해주고 우리 엄마 그냥 상 한번 차려주라는 게, 그러면은 만조상에 오셔서 다 드시는 거니까. 자, 그걸 하시고, 그리고 좀 돈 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조상, 자, 무덤 싹 정리하셔서, 어, 하셔서 우리 자손들에게 짐을 남겨두지 말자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무속에 관해서 이제 또 조금 조금씩 또 이제 얘기를 해 드릴 건데, 명절 오면 이제 명절 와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얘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다 산수 정리하자고. 어, 고려 때까지, 조선 전기까지만 해도 제사는 일반 우리 평민들은 지내지 않았고 왕족이나 사대부 집안에서만 드렸어요. 이제는 신분제가 없잖아. 없어졌으니까 제사가 없어지는 것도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마음속으로는 항상 내 조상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시고, 어, 정말 조상이, 여러분 사주에 조상이 도와주는 사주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조상의 은곡을, 은, 은공을 항상 감사히 생각하시고 고맙게 생각하셔라 라는 거고, 이 무당, 한국의 샤먼들은 뭐냐면 어, 조상 공경이에요. 조상을 공경해라. 예. 그래서 이 조상한테 힘을 써라 라는 거야. 그게 꼭 여러분 인식이 제사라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그리고 돈이 좀 있, 있으면 내가 삼 년에 한 번씩, 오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조상들 이렇게 진호기 세세해줘서 조상님들 밥 대접하고 그렇게 살면 돼요. 아, 새로운 길을 <laughs> 제시해줬으니까 여러분 이제 너무 이제 옛날에 유교 문화에 어, 그러니까 올, 올바른 정법의 유교 문화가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개념은. 그러니까 지금 현, 현대 문화에, 일제시대가 만들어 현대 문화에 제사를 싹 정리하라, 해다, 해달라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편안하게 살기를 우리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좋은 방송 있으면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 어, 다음 편에 또 저 획기적인 주제 가지고 또 찾아 올릴게요.